자, 오늘 아흔세 번째 맞는 어린이날 주요 뉴스로는 어떤 것들이 있는지 결정적 세방에서 알아보겠습니다.
네, 자, 첫 소식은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 인상 합의와 관련한 뉴스입니다.
네.
새누리당과 새정치민주연합이 공무원 연금 개혁안에 합의하면서 국민연금을 끼워 넣은 데 대한 여론의 반발이 거센데요.
네, 어제 일주일 만에 공식 일정을 재개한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연금 제도 변경은 국민의 부담이라고 지적하면서 국민 동의를 먼저 구해야 한다고도 밝혔습니다.
현재 여당은 재논의 방침을 밝힌 상태고 야당은 합의 준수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어제까지의 상황을 정성호 기자가 정리했습니다.
새누리당에선 국민연금 합의를 비판하는 목소리가 줄을 이었습니다. 친박계와 초재선을 중심으로 배보다 배꼽이 더 큰 계약이라는 혹평까지 나왔습니다.
지뢰를 밟았다. 앞으로 당 운영에, 당 미래에 이런 생각을 솔직히 안 할 수 없습니다.
쏟아지는 비판에 김무성 대표와 유승민 원내대표는 국민의 동의가 필요하다며 사실상 재논의 방침을 밝혔습니다.
새로 구성될 사회적 기구에서 국민이 원하는 방향으로 진행될 수 있도록 적극 노력하겠다는.
새정치연합은 합의가 끝난 사안이라고 반박했습니다. 약속대로 국민연금 소득 대체율 인상을 구월 국회에서 처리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노후 소득 보장을 통한 노인 빈곤 문제 해결의 중요한 출발로 삼아야 할 것입니다.
청와대와 정부의 반대는 국회 입법권 침해라고 비판했습니다.
합의사항의 잉크가 마르기도 전에 흔들려고 하는 발언과 움직임이, 움직임이 있는 것은 매우 유감스럽게.
여기에 새누리당은 소득대체율 오십 퍼센트 수치가 최종 합의문에는 빠졌다고 주장하고 있는 반면 새정치연합은 실무기구에서 합의했다고 맞서고 있어 더욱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정성호입니다.